주말 잘 지내고 계십니까? 저는 오늘 어, 장기가 좀 편치가 않아서 음, 하루를 보내던 중에 책을 읽어야 될 게 있는데 읽다가 집중이 안 돼서 아, 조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하루? 위장 때문에. 그래서 음, 지금 누워서 아령복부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단전에 축기까지 같이 겸해서 하고 있는데요. 한 지금 하고, 하고 지금 일단은 하다 보니까 한 십 분, 이십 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집중적으로 장기를 전체 어, 마사지를 해주려고 해요. 실은 이번 주 내내 어, 장기가 내가 아침 저녁으로 어, 아령복부 마사지를 해주고는 있었는데 이렇게, 이렇게 만족스러울 정도로 마사지가 잘 안 됐어요. 그냥 약간 뚫어주는 정도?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집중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해탈 기공 방송은 건너뛰는 걸로 하겠습니다. 내일 봬요. 그리고 자꾸 구독 취소하시는데 그래요. 뭐 수행 안 하실 분들은 취소하셔도 돼요. 구독자에 비해서 수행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 그러면 장기 복부 마사지가 필요하신 분들이 주변에 많던데요. 자, 이왕이면 여러분도 아령복부 마사지 하는 시간 저처럼 가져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. 자, 내일 봐요. 바이바이.